인하대학교 주승환교수 반도체 패키징 교육, 반도체 패키징 기본 공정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금속 반도체 소재 및 첨단 제조 공정 연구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은 반도체 인프라 활용 현장 인력 양성 사업, 패키징 교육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산자부 소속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사 단 진공 게이트 밸브가 포함된 node lock 및 transfer 시스템 개발 사업과 반도체 쓰리디 프린팅 부품 정전척 개발, 쓰리디 프린팅 기술 활용 활성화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본 교육은 반도체 패키징 인터넷 과정으로 열여섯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휴넷에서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기본 패키징 공정은 영어로 conventional 패키징 공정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여기 공정하고 첨단 패키징 공정하고 혼용되어 있는 경우가 좀 있는데, conventional 패키징 공정은 비지에이하고 에프씨, 비지에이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첨단 패키징 공정은 wafer level packaging과 이 점 오 디, 쓰리디 아이씨, heterogeneous integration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nventional 패키징 공정은 wire bonding하고 flip chip bonding, 그 에프씨, 비지에이 정도까지 보시면 되고, 되고 구성은 lamination, backgrinding, dicing하고 attaching하는 공정, wire bonding 공정하고 flip chip 공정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위에 이제 몰딩 공정하고 마킹 공정, solder ball attach, singulation, 그리고 test and 큐씨로 구성되어 있는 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acklap 웨이퍼 backgrinding 공정은 뒷면 가공과 웨이퍼를 ring frame에 mounting하는 공정까지로 보시면 됩니다. 갈아내기 전에 회로가 있는 웨이퍼 전면부에 보호를 위해 테이프를 장착하고 패키지 두께를 줄이고 칩 적층을 위해 웨이퍼 후면을 얇게 갈아내는 공정인데, 기존의 웨이퍼는 칠백에서 칠백이십에서 칠백육십 마이크로미터였다 그러면 이백에서 이백오십까지 줄고, 칩 네 개를 적층하는 경우에는 백 마이크로 이하로 하고 여덟 개를 적층하는, 적층하는 경우에는 오십 마이크로 이하까지 갈아내야 되는 그런 어려운 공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 마이크로 이하에서는 warpage를 방지하기 위해서 grinding 면에 mounting 테이프를 붙여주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Wafer backgrinding은 웨이퍼 뒷면, 패턴면 반대 부분을 연삭하는 과정이고, 여기 보시면 그 grinding하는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터프하게 하고 그리고 점점 점점 정밀하게 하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웨이퍼 backgrinding failure를 보시게 되면, 실패하는 경우를 보면 가장 대표적인 게 스크래치가 되겠습니다. Backgrind 후에 뒷면에 스크래치 패턴이 보여지는 현상인데 스크래치의 깊이는 오른쪽 그림에, 그림에 있는 wheel grit의 사이즈와 수직 압력에 의해 좌우된다. 그래서 미세한 grit를 하게 되면 작은 스크래치가 생성돼서 실패 확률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Sawing dicing 공정은 웨이퍼를 개별 칩으로 분리하는 공정으로 다이아몬드 blade로 웨이퍼를 자르는 공정이 일반적입니다. 그냥 톱으로 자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면은 kerf width라고 그러는데 이건 톱이 잘리고 난 다음에 잘린 면의 길이를 나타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icing을 할 때 실패하는 경우를 보면 wafer saw failure라고 한 왼쪽 부분은 이 전면에 걸쳐서 crack이 형성되는 경우고 또 하나는 crack이 자른 면에서 생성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Dicing 할 때 이슈가 되는 거는 dicing하는 자르는 그 자르고 난 후에 면적이 줄을수록 그 실제적으로 그 다이, 웨이퍼의 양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원가 절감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scribe path라 그래서 어떤 식으로 톱이 나갈지에 대해서 정리하는 그런 게 이제 dicing 할 때 주의, 이, 살펴보아야 할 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많이 쓰이는 방법인데 많이 쓰이는 이유는 웨이퍼의 두께가 얇아짐으로 인해 가지고 그 웨이퍼를 잘, 제대로 잘라내기 위해서 많이 쓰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왼쪽에 그림을 보면 웨이퍼를 한 반 정도 절단한 상태에서 background tape를 붙이고 backgrinding을 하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relief 한 다음에 dicing tape를 붙이고 dicing tape를 리무빙 해서 픽업해가는 그런 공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많이 쓰이는 게 stealth dicing인데 stealth dicing은 레이저 dicing을 좀 더 발전시킨 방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맨 왼쪽에 위에 그림 보면은 기존에 blade dicing이 있고 blade dicing을 이제 그 확장시킨 방법이 디비지라고 해서 앞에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레이저 쪽을 보게 되면 레이저를 직접 사용해서 잘라내는 방법이 있고 stealth dicing이 있는데, 레이저를 직접 해서 잘라내는 방식은 레이저에 의해서 그 부분이 녹았다 다시 붙었다 함으로 인해 가지고 강도가 좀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stealth dicing이라는 새로운 방식을 쓰는데, stealth dicing은 가운데 있는 것과 같이 에스디 layer라는, 에스디 layer라는 게 있어서 그 layer, 그러니까 맨 위에서부터 자르는 게 아니라 레이저의 focusing을 웨이퍼의 한 중간쯤에 그 줘서 중간쯤에 이제 그 crack을 만들게 하는 방법이라고 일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쭉 미리 한번 그 레이저 빔을 중간 정도에 쏘, 쏘고 나면 왼쪽에 보시면 왼쪽 아래 보면은 그 wafer mount tape라는 게 있는데 wafer mount tape를 확 당김을 해가지고 반쯤 그 잘라진 상태 거를 쭉 잘라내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아래 보시면 blade dicing을 했을 때 센터 라인에서 얼마만큼 잘라낸 그 kerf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인데, blade dicing하고 레이저 dicing하고 stealth 레이저 dicing의 경우에 보면은 그 kerf의 사이즈가 현저하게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텔스 레이저 dicing의 장점은 클리닝 하는 공정이 불필요하니까 뭐 여러가지 화학물질이 안 쓰일 수 있고, kerf가 blade dicing이나 레이저 dicing에 비해서 훨씬 더 작다. 뭐 거의 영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커팅 후에 강도 저하가 미비하다는 거는 레이저 dicing을 하게 되면 강도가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스텔스 레이저 dicing은 거의 강도가 떨어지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커팅 속도가 레이저가 거의 빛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blade dicing 톱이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속도가 빠른 그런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사용된 레이저의 파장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dicing은 플라즈마를 사용해서 그 전공정의 기술을 사용해서 이제 잘라내는 건데, 커팅면의 품질이 우수하고 웨이퍼당 커팅된 칩의 수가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dicing이 이 한 면이 한꺼번에 진행되는 거고 칩의 손상이 거의 없고 kerf가 십 마이크로 이하이고 단지 전공정을 사용하니까 이제 고가라는 점입니다. 왜 이게 사용되냐면 점점 이제 칩 적층하는 수가 많아지니까 웨이퍼가 얇아져서 현재 플라즈마 기술이 제일 우수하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고요. 웨이퍼 두께가 이십오 마이크로까지 줄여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각광을 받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라즈마 dicing 공정은 kerf가 십 마이크로까지, 그러니까 잘리는 두께가 십 마이크로까지 줄일 수가 있고 grinding하고 테이프 mounting하고 플라즈마 dicing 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Die bonding은 잘려진 칩을 lead frame 또는 패키징 기판에 접합하는 공정으로 wire bonding을 적용하는 lead frame 패키지나 BGA 패키지에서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폭시 die bonding하고 die attach die bonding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에폭시 die bonding은 도포한 에폭시 두께가 일정하지 않으면 CTE, 열 팽창하는 차이죠. 로 인한 칩의 warpage, warpage란 말이 자꾸 나오는데 이건 칩이 휘는 거를 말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ie attach film die bonding은 쓰리디 적층 공정에서 적층층의 두께를 얇고 일정하게 유지하여 불량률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이고, 에이치비엠 같은데 초창기에 많이 쓰였고 최근에는 하이닉스가 새로운 공정을 개발해서 하이닉스 쪽은 지금 현재 안 쓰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가가 높고 dispensing 공정이 없어서 생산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왼쪽은 에폭시 die bonding에 대한 설명이고 오른쪽은 DAF, die attach film bonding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에폭시 die bonding은 dispensing의 패턴, die attach accuracy에 따라 die bonding의 품질에 영향을 주는 fillet과 보, 보, bond line thickness 비엘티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dispensing을 하는 과정이 있고 dispensing에 대한 결과, 그리고 오른쪽은 dispensing에 대한 패턴이 되겠습니다. 디에이에프 die bonding은 얇고 두께가 일정하기 때문에 쓰리디 die 적층 공정에서 많이 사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에이치비엠에서 많이 사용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웨이퍼에다가 die attach 필름을 붙여버리고 그 필름의 오른쪽은 가운데는 이제 필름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die attach 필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정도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요 하얀 선이 이제 wire bonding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칩을 여러 개를 쌓아도 일정한 사이즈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적층에 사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Die attach die bonding은 얇고 두께가 일정하기 때문에 쓰리디 die 적층 공정에 많이 사용된다고 앞에 설명을 드렸고, 차이는 에폭시를 사용하는 것 대신에 이 부분에 die attach 필름을 사용하기 있기 때문에 일정한 두께로 그, 그 뭐야 에폭시하고 다르게 이제 일정한 두께를 유지할 수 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